해장에는 또 냉면이.
시원한 국물이.
시원하게.
오.
자, 잘 주무셨어요?
아, 완전 잘 잤어요, 진짜.
잘 잤어요.
예.
많이 못 주무신 것 같은데?
아, 저 정신없이 잤어요, 진짜.
아, 잘 잤어. 잘 잤어요.
우리가 어제 좀 달렸잖아요? 어우, 병진이 술 잘 드시더라고.
예.
와, 엄청 급하게 드시면서 잘 드셔.
어제 너무 과하게 먹지 않았나.
그래서 이 동네에서 해장될 만한 거 준비했는데요.
네.
국물.
와.
어저께 우리가 68년 된 짜장면집 갔다 왔잖아요?
예.
그렇죠.
근데 이번엔 42년 된 집입니다.
와, 여기는 뭐 기본이 40년 이상 안 되면 할 수가 없는
와. 진짜.
할 수가 없네.
데구나.
네네네.
해장에는 또 냉면이죠.
그렇지.
시원한 국물이.
시원하게. 여기 좀 특이한 냉면집이 있다 그래서 왔는데
예. 예.
네.
해장 한번 확 하러 가시죠.
갑시다.
바로 출발합시다.
예.
어제 너무 먹은지 약간 머리가 띵한 게 국물이 너무 땡기더라고요.
숟가락을 주시네? 숟가락 정감 있다. 인삼 숟가락.
와, 이거 저희 아버지 숟가락이요.
전국에 다 있는 인삼 숟가락. 예. 우리 아버지 숟가락이었어, 이것도.
아, 정말요?
예. 방바닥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.
네.
야, 만두는 일단은 기성품 같죠?
예. 아, 그렇지.
네.
아, 그런가요?
응.
<laughs> 아, 예.
제가 봤을 때는 약간 요 만두 요 가쪽이 뭔가 사람이 빚은 듯한 그런 모양이라서.
네. 아, 자.
공장도 손으로 빚어요.
예. 예.
그래요?
이 만두는 직접 빚어요.
자.
응, 기성품 맞네요.
<laughs> 네,
네,
아, 그래요?
맞습니다.
100%입니다.
그리고
이건 오이.
네.
오이김치, 그리고 무.
네.
감사합니다.
와.
와.
이야. 뭐야 이거?
잠깐만.
뭐야? 아니, 양 봐.
그렇지, 이게 1인분이지.
아.
이야.
이렇게 솟아있는 냉면 그릇 처음 봤어요.
그러게.
야, 역시 대기업 냉면이라 잘하네.
야.
역시.
삼성냉면. 예, 비냉도 한번 보여주세요.
와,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예, 비냉도 한번.
야, 양이.
와. 그리고 또 센스 있게 또, 야, 국물
와, 육수. 잠깐, 그리고 잠깐만. 고기 봐, 고기.
와.
고긴 돼지고기예요?
돼지고기 편육.
와, 또 있네.
아, 근데 요게 약간 좀 단점이 있다면 이게 오이가 생각보다 좀 호불호 갈리시는 분들
네.
아, 그러네.
많거든요.
아.
오이 빼달라고 해야 되겠네.
아유, 또 넣는 것도.
그리고 껍질을 또 살짝 절여서
절인 것 같은데, 오이?
아.
까서 넣고. 아, 면은 이것도 기성품 같은 느낌.
일단 양 상당히 많네요. 아, 양에서 오는
양은 진짜 많다.
응.
만족감이 있네.
어제 집은 약간 면에 신경을 썼다면 이 집은 약간 육수에 신경을 썼다.
그렇지.
네.
<laughs> 진짜 궁금한 육수.
와.
오,
오, 이거는 병진 맛인데?
신기해요. 딱 제 맛이에요.
이거는 소고기 맛 있잖아요. 그게 확 나는데?
네, 맛있정 맛.
네, 맛있죠 맛이.
맛있정 맛 상당히 진한데? 아니, 새콤달콤 그리고 간이 엄청 세요. 잠깐만.
아, 이거 해장은 되겠는데?
네, 후춧가루도 꺼먹꺼먹 보이는 게 이거 물냉면에 후추로 마무리를 했어.
네, 이거 진짜 제대로 맛이에요.
이런 물냉면 처음이니까
특이하다.
네, 저도 처음.
네.
약간 설렁탕 냉면 같은데요? 일반적인 냉면 플러스 그 설렁탕 국물을 타서 거기에 소고기 다시다를 좀 탄 맛이네요. 병진님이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시는데?
너무 만족스러워.
아, 그래요? 그러면 우리 이번에 비냉 한번 같이 먹어볼까요?
먹어봅시다.
아, 비냉도 한번 맛봅시다.
네. 여기는 고기를 좀 다져 넣은 것 같아. 고기가. 근데 특이한 거, 비냉에 상추가 들어간다.
네.
양배추 들어가고.
약간
진짜 특이하다 이제.
약간 쫄면?
그런. 네. 아, 쫄면.
<laughs> 쫄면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
네, 맞죠, 맞죠, 맞죠.
이것도 역시나 면은 충분하다.
면은 많다, 양 많다. 뒤에 향이 참기름 향이 나는데 요거는 냉면도 냉면이지만 쫄면 같은 느낌.
먹어봅시다.
드셔보세요.
맛이 어떤가요?
자극적이지 않고요.
네.
새콤달콤하고 쫄면 비슷하면서 좀 회냉면, 회가 안 들어간 회냉면 같은 느낌.
아.
참기름 향이 많이 앞서네. 고소해요.
여기랑 이건 아무것도 안 타도 되는데 이건 좀 타야 될 것 같아.
그러니까 식초.
식초. 이거는 굉장히 특색이 있는데 솔직히 비냉은 특색은 그렇게 없다.
그래서 이 메뉴판에서 두 번째 있지 않았나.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우, 잠깐만. 동생 지금
이게
형님이 열선에 앉으신 것 같은데?
아, 그래?
제 자리는 한쪽은 뜨거운데 한쪽은 시원해요.
참아보자고, 참아보자고.
네.
야, 우리 만두 안 먹었다.
아, 말고.
만두 위에다가는 그냥 먹는 거보다 요거 하나 얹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.
아,
요거 맛있지?
야,
무김치.
진짜 맛있더라고요.
요거 맛있네요.
네.
네, 무김치 맛있어.
요거 인정.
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
어휴, 아유, 고마워, 고마워.
아, 고맙습니다. 만두 괜찮네, 고소하고.
네. 먹어보니까 이 맛 아는 맛.
아, 예.
아.
기장만두.
잘 쪄서 그래요.
아, 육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난 뭐 고기 육수면 뭐 진한 우래옥에 고기 육수 같은 걸까 아니면 사골 맛이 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사골을 베이스긴 한데 식초하고 뒤에 후추까지 하니까 그게 솔직한 얘기로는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.
네.
보통 평양냉면을 생각하고 오시면 완전 다른 느낌이고,
아, 절대 안 되고. 일반적으로 물냉을 생각하고 오시면 또 그 맛도 아니고.
예, 예, 그 맛도 아니고. 보통 그냥 그 고깃집에서 후식으로 나오는 냉면, 새콤하고 달콤하고 그런 냉면에다가 약간 국물이 좀 진한 느낌, 거기 이제 사골 국물이 섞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생각보다 또 이렇게 깊진 않아요, 국물이. 사골처럼 좀 깊을 줄 알았는데.
참맛탱구리.
이번 참맛탱의 결실은 박용진 용사의 재발견.
박병진용사.
죄송해요. 아니, 완전 달라. 내가 상상했던 그 이미지하고.
아, 정말요?
네, 너무 재밌고요.
네.
말 잘하고요.
너무 술 방송이요?
술방 안 하실래요? 잘하시는데.
아, 저 술 방송하면은 제가 이전에 한번 혼자서 이래 술 마시다가 1시간 안에 그냥 바로 뻗어가지고 <laughs> 컴퓨터 앞에서 이래 잔 적 있어 그냥.
네. 그래. 아니, 우리 어제 실수 안 했는데 실수했다고 우리 장난쳤잖아.
네.
근데 또 믿더라고, 그걸 갖다가. 뭐 안절부절 못하고.
순진하셔.
사실 뭐 실수했으면 아침에 표정이 안 좋으셨지 않았을까?
<laughs> 아니야. 우리 형들은 다 이해해.
자, 잘 먹었어요. 우리 용사님 오늘 오셨는데 1박 2일 동안 우리 참맛탱이랑 같이 수렵 야생 먹방 뭐 이것저것 다 해본 결과 소감.
네. 수렵하는 것도 되게 재밌고 그리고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이야기 나누는 게 뭔가 이제 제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것들도 막 나누고 막 그런 게 너무 좋았어요, 진짜.
야. 또 오고 싶지?
예. 예?
또 오고 싶지?
진짜 또 오고 싶어요. 진짜 또 오고 싶어요.
아유, 용진님 만나서 너무 즐거웠고
진짜
예.
너무 유쾌한 분이고 너무 말씀을 잘하셔.
예의도 바르시고
예의도 바르시고.
자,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, 이거.
착하시고 진짜
아이고.
<laughs> 우리 계속 용진님이라 그러네.
눌러주시고. 아, 박병진. 아,
괜찮아요,
병진님.
병진님.
괜찮아요.
아, 죄송해요.
제가 조만간 개명을 하는 게 어떨까. 용기로울 용해?
아, 우리 병진님.
예.
이런 식으로 해서
네, 우리 병진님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이번 편은 진짜 그냥 말 그대로 힐링이었다.
힐링 캠프. 예.
예, 힘든 것도 없었고
예.
예.
<laughs> 아, 내가
너무 방송도 편했고
예.
뭐 잡으러 와가지고 가장 큰 거 가장 많이 잡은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번에 가장 큰 거 잡았어요.
이번엔 최고.
1년 만에. 아, 앞으로는 여기로만 오는 걸로.
알겠습니다.
집에서 가까워가지고 이거.
아, 맞아.
<laughs>
제일 가까워서 좋았어.
아, 저희 참맛탱은 다음 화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구호 한번
마지막 곡
한번
외치고 마시죠.
참!
병!
마!
감사합니다.
안녕!
Dooby dooby dub dub.